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구청에 소속되어 있는 중구 여성 합창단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예, 오늘 어버이날이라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마는 오늘이라고 특별히 하는 것보다도 저희 중구노인복지관은 어르신들이 평소에 이 중구노인복지관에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꿈을 찾으시고 그 다음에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여건을 환경을 마련해드리고 좋은 프로그램을 마련해드리는 것이 중구노인복지관으로서 여러 어르신들께 드릴 수 있는 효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제2노인복지회관을 하나 더 짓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2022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지하 1층에는 우리 중구에 수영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하 1층에는 이제 청소년 시설, 그럼 3, 4, 5층에 이제 제2노인복지회관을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구역 역세권에서 동대구 역세권으로 넘어갔지요. 그리고 지금 동산병원이 지금 성서로 옮기는 바람에 서문시장 매출이고 그 교통량도 보면 20%가 줄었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